네, 이번 시즌에 저희 수원 KT 소닉붐 출사표는 소닉붐 시즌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막았습니다. 하윤기 block shot.
하윤기하고 박지원 선수 잘 봤는데요.
아, 이 선수들 프로 1, 2년차 선수들이 맞나요?
네.
그런데
좋아요.
건강하게 돌아온 Heo Hoon이 소닉붐 아레나를 열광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절묘한 패스 이후에 마이어스의 one hand slam. 한 번 더 꽂아넣습니다. 김동욱 다시 한번 석점.
이제 단독 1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상당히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아, 이런 게임이 나오네요.
22점 차를 뒤집어내는 1위 팀 KT 역전승과 함께 6연승을 질주합니다.
다시 한번 영광의 순간을 맞이하는 수원 KT 소닉붐 프랜차이즈 역대 최다 타이 기록 9연승에 도달합니다.
최소 실점팀답지 않게 최근에는 실점이 조금 늘어났습니다.
첫 3연패에 빠지면서 1위 SK와의 격차가 3경기까지 벌어지게 됐어요.
베테랑 선수들이 좀 도와줘야 됩니다. 오늘만큼은 연패가 저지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즌 최종 순위를 관통할 수 있는 금요일 밤의 경기입니다. 먼저 수원 KT 입장에서는 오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좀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해 보여요. 직접 림을 공격합니다.
Step back 던집니다.
베이비 헐크가 또 한 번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3대1 상황.
아,
허훈에 이어서 박지원까지.
Outnumber 상황 마이어스 찍어버립니다.
라렌의 마무리. Pull-up jumper 김영환 뱅크 shot까지. 양홍석이 갑니다. 띄워보냈고요. 그리고 정광석과 정성우.
네, KT가 최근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1승만 더하면 2위 자리를 확보하면서 4강 플레이오프로 올라가게 되죠. 스크린 걸어주는 마이어스, 허훈이 직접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라렌의 블락 shot! 김동욱, 큰형님이 또 해냅니다.
아, 오늘 석점이 몇 개입니까?
이렇게 오늘 경기는 막을 내립니다. KT가 올 시즌 2위 자리를 확보합니다.